결국 콜롬비아가 사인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지난 사월 사일 콜롬비아 대통령 구스타보 페트로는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통해 스웨덴 사브와의 그리펜 구매 의향서에 서명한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콜롬비아는 최소 열여섯 대에서 최대 스물네 대의 그리펜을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계약 규모는 최소 이십억 유로, 한화 삼조 삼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국 간의 전투기 계약이 마무리 단계라는 보도가 나온 지 일 년 만에 계약이 확정된 것인데요. 과연 그동안 콜롬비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으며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이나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은 완전히 물 건너간 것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콜롬비아 공군의 주력 전투기는 크피르로 이미 십 년 전부터 노후화 문제가 심각했던 기종이었습니다. 이를 대체하기로 결정한 콜롬비아 공군은 다양한 모델을 모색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물론 에프에이 오십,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 미그 삼십오, 여기에 에프 십육까지 거의 세계 유수의 사 세대기부터 사 점 오 세대기가 총망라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콜롬비아의 선택은 사브였는데요. 지난 사월 삼일엔 아직 완전히 계약이 마무리된 것은 아니지만 전체 도입 규모를 결정할 콜롬비아 정부와 사브 간의 협상은 앞으로 몇 달 안에 종결될 것이라는 사브의 씨이오 미셸 조한슨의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 년 전에도 콜롬비아는 사브를 가장 마음에 들어했는데요. 당시 이 결정은 매우 현명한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펜의 가성비는 악명이 높아서 삼백오십억 스웨덴 크로나 한화 약 오조 원에 달하는 일 차 계약이 콜롬비아의 재정에 큰 부담이 될 것이라는 비판이 있었지만 콜롬비아의 노후화된 크피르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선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새끼 사자라는 뜻의 이스라엘제 전투기 크피르는 벌써 첫 도입 이후 무려 오십 년이 넘은 노령인데다가 사실 미라주 파이브의 마개조판 불완전 설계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이스라엘에 대한 금수 조치로 이스라엘이 프랑스의 미라주를 허락 없이 카피해 만든 모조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간단히 말해 마치 미라주의 외형에 미국산 제이 칠십구 엔진을 장착한 전투기였습니다. 여기에 기체가 노후되면서 비행시간당 유지비가 이만 오천 달러를 초과하는 등 유지비용이 많이 들었는데요. 부품 수급도 원활하지 않아 콜롬비아 공군은 여섯 대의 크피르 전투기를 해체하여 예비 부품으로 사용하는 극단적인 방법까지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급해진 콜롬비아 정부가 첫 번째 선택지로 둔 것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 블록 칠십 칠십이었습니다. 그러나 낮은 사양 대비 가격이 높았고 언제 인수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프랑스와 스웨덴까지 참여시켰는데요. 일 차 심사에서 그리펜은 프랑스를 제치고 미국 다음에 이 위를 차지 실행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쏘와 에어버스, 비에이 시스템즈 컨소시엄이 밀어줬던 라팔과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조기 탈락한 가운데 미국 에프 십육과 경쟁을 벌이던 사브는 아주 매력적인 인수 조건을 내걸었는데요. 콜롬비아 지방기관과 협업하는 동시에 장기적인 경제이익, 즉 리베이트라는 이면 계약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사브의 이런 전략은 과거에도 꽤 잘 먹혀들어 이천십사 년 브라질에도 그리펜 전투기 서른여섯 대를 판매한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가 점령했던 남미 지역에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페루와 칠레 등 일부 국가에서 한국 방산에 관심을 두기 시작한 것이고, 대한민국 전투기의 성능이 미국산과 비교해 전혀 뒤처지지 않다는 것이 알려진 것입니다. 에프 십육은 사 세대 전투기의 대표 주자로 꾸준한 개량을 통해 현재에도 새로운 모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콜롬비아 등 오 세대기가 필요 없는 남미 국가에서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랬던 콜롬비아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십육을 대신할 매력적인 대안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에프 십육이 다양한 성능 개량 과정을 겪으면서 사 점 오 세대에 준하는 우수한 성능을 가진 것은 맞지만 처음부터 에프 십육 이상급 전투기를 개발할 목적을 가지고 사 점 오 세대로 만들어진 케이에프 이십일보다는 성능 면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프 십육은 특히 두 가지 부분에서 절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태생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스텔스기 전 단계의 피탄 면적 등급을 받은 준스텔스기라면 에프 십육은 사 세대 전투기로 개발된 후 몇 차례의 성능 개량을 거쳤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에 대한 탐지 회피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또한 단발 엔진을 장착한 에프 십육은 쌍발 엔진을 장착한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추력과 비행 안정성 측면에서도 불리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레이더 피탄 면적 감소를 위한 설계나 엔진 문제는 단순한 성능 개량 작업으로 극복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블록 투 이후에 성능 개량을 진행하게 된다면 에프 십육의 태생적 한계와 격차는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군사적 경쟁자라 할 수 있는 칠레와 페루가 한국 방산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과거 케이티 원 웅비를 도입했던 페루가 자국의 사 세대 전투기보다 더 우월한 전투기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꼽은 것이 주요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페루가 지금까지 운용하던 전투기보다 더 우월한 항공 전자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으며 에이사 레이더를 비롯하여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치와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이더블유 스위트 등을 탑재해 성능 면에서 비교조차 안 되는 존재였습니다. 과거부터 페루 공군은 심각한 노후화 문제를 겪고 있는데요. 구소련의 미그 이십구와 프랑스 미라주 이천, 수호이 이십오와 에이 삼십칠 비 등의 낡은 전투기 소량이 페루가 보유한 항공전력의 전부라 할 수가 있습니다. 미그 이십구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도입된 기체이며 미라주 이천의 도입 연도는 천구백팔십이 년 모두 사십 년이 넘은 기체입니다. 당연히 노후화 문제가 심각할 수밖에 없으며 최신 기체들과 비교해서 성능이 뒤처질 수밖에 없는데요. 페루는 작년 약 육천사백억 원 규모의 한국산 전투함정 도입을 시작으로 팔백억 원 이상의 장갑차 도입 계약을 체결하더니 작년 말 에프에이 오십 도입 엠오유까지 육해공전 분야에서 한국산 무기를 도입했습니다. 특히 페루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은 우리에게 매우 큰 의미인데요. 과거부터 페루는 한국 항공기 역사를 함께 해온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운용하던 에이 삼십칠 경전투기 중 여덟 대를 페루에 공여하였으며 이렇게 쌓인 양국의 신뢰를 바탕으로 케이티원과 케이에이원의 수출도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에이 삼십칠을 공여받았던 페루는 케이티원과 케이에이원을 각각 열 개씩 구매하여 한국 항공기가 중남미 시장에 처음으로 진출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줬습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은 모든 조립 과정을 페루 현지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계약을 진행 중인데요. 페루라는 확실한 중남미 거점을 확보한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더 많은 대륙과 나라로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남미 국가 중에는 우루과이, 콜롬비아, 칠레 등 페루처럼 신형 기체가 필요한 비슷한 상황의 국가들이 여럿 있으며 잠재적 수출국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특히 칠레는 에프 십육 씨디와 에프 십육 에이비를 합계 사십 대 이상 보유한 남미에서 알아주는 군사강국으로 카이의 다음 목표입니다. 지난 삼월 십사일 카이는 칠레를 방문 국영 방산기업 엔아이르와 전투기 현지 생산에 대한 방안을 검토했으며 이천이십칠 년 칠레 공군에 납품할 훈련기 제작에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현재 카이는 남미 지역 진출을 위해 현지 생산이라는 카드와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을 패키지로 묶는 전략을 택하고 있는데요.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을 함께 운용하면 조종사 양성 시간도 단축할 수 있는 데다가 사후 유지 보수에서 한국의 집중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 도입국에도 상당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사실상 에프 십육의 축소판에 가까울 정도로 유사점이 많아 두 기체 사이의 적응 시간이 길지 않은데요. 다만 일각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당 가격을 두고 에프 십육보다 경쟁력이 부족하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무기 도입 가격 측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십육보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카이가 내부적으로 밝힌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당 생산 가격은 약 천백억 원으로 세부 모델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약 구백억 전후의 가격대가 형성되는 에프 십육보다는 비싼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두 기체의 가격을 단순한 수치로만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에프 십육 전투기는 이미 수천 대를 생산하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산 단가가 이미 낮아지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공군에 배치될 초기 물량 스무 대의 생산을 막 시작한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를 기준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조금 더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이는 본격적으로 생산 물량을 증가시키면 자연스럽게 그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더구나 도입 가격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은 유로파이터나 그리펜의 사례에서 충분히 설명되었는데요. 스위스군이 작성한 전투기 성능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그리펜은 라팔에도 뒤처지는 점 부분 최하위의 전투기였습니다. 게다가 카이가 제시하고 있는 현지 생산과 공동개발은 단순히 도입 비용 이상의 의미로 신형 전투기의 도입이 국방력 강화를 넘어 자국의 방산산업 부흥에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기술 이전에 극도로 예민한 미국과 유럽에 비해 대한민국의 조건은 상당히 포괄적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비록 이번 콜롬비아 입찰에 선패했지만 여전히 콜롬비아는 전투기 추가 보강을 원하고 있으며 페루와 같은 이웃국가 역시 대한민국 방산에 큰 관심을 가진 상태입니다. 특히 신속한 공군 현대화가 필요한 남미 여러 국가들의 경우 합리적인 도입 비용과 빠른 납기 능력을 갖춘 대한민국 방산이 최선의 선택지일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콜롬비아 해성 추가 영상입니다. 한국이 개발한 주력 대함 미사일 해성은 필리핀이 중국산 유조선을 단번에 박살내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무기체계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유독 발사 실패 문제나 신뢰성에 많은 의심을 받고 있는 무기체계이기도 한데요. 해성 미사일은 몇 차례의 발사 실패로 인해 여러 언론에서 신뢰성 문제를 제기한 사례가 많습니다. 하지만 해당 문제들은 이미 조사 결과 해성의 성능 결함으로 인한 문제가 아니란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여전히 해성의 성능을 의심하는 경우가 있으며 과거에 발생했던 불발 문제의 원인이 다른 데 있었다는 걸 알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팔 년 오월에 있었던 해군 삼함대 훈련에서 정상 발사된 해성 미사일이 비행 삼십오 초 만에 해상으로 추락한 사고가 있는데요. 당시 관련 소식이 구월에 전해지면서 군 당국이 해성의 결함을 의도적으로 은폐하려 한 것 아니냐는 일종의 음모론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건은 절대로 해성의 성능이 뒤떨어지거나 결함이 있어서 발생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해성은 발사 직후 일정 시간 동안 적 표적을 탐지하지 못하면 민간이나 아군의 불필요한 피해를 유발하지 않도록 바다로 추락하는 일종의 자폭 기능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만약 표적을 탐지하지 못한 미사일이 아군 지역에 떨어진다면 자칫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표적 탐지 불가 시 피해 위험이 적은 바다로 향하도록 설계한 것인데요. 이때 자폭까지 걸리는 시간 세팅을 훈련 참가 인원이 실수로 삼십오 초에 맞추다 보니 발생한 문제였습니다. 즉, 사용자의 훈련 숙달과 집중도 문제였을 뿐 미사일의 성능 자체에는 전혀 문제가 없던 것인데, 우리 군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미사일의 소프트웨어에 시간 장입 실수를 거를 수 있는 설정을 추가함으로써 더 높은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게다가 혜성의 불발 사태는 해외에서도 있었습니다. 혜성의 성능 논란을 불러왔던 국가는 다름 아닌 콜롬비아인데요. 지금 추가로 혜성 미사일을 군함에 탑재하려는 콜롬비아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는 것이 상당히 의외입니다. 콜롬비아는 일찍부터 혜성 미사일을 도입하여 자국군의 무장체계로 활용하고 있었으나 훈련 과정에서 혜성이 불발되는 사태가 발생하며 수출의 적신호가 켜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문제는 조사 결과 단순한 해프닝에 불과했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미사일의 설정을 한국처럼 북반구로 설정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콜롬비아는 적도 부근에 위치한 나라로 국토의 일부는 남반구에 걸쳐 있는 등 한국에서의 사용과는 다르게 미사일을 설정하고 운용했어야 하지만 운용자의 실수로 인해 이러한 작전 지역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다가 불필요한 오해를 산 것입니다. 이처럼 혜성의 불발 사태는 미사일의 결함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운용자의 실수로 인해 발생한 문제였으며, 이러한 문제는 병사들의 훈련 수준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일부 언론 등에서 정확한 문제 원인이 파악되기 전에 과도할 정도로 혜성의 신뢰도 의혹을 제기하는 바람에 아직도 일부 국민들은 잘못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콜롬비아 측에서 네덜란드 조선소가 제작한 군함의 혜성을 탑재한다면 이러한 오해를 해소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사일 전력이 재조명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현재 콜롬비아는 자국의 국영 조선소가 네덜란드의 다멘 조선소와 협력하여 새로운 호위함을 건조하고 있는데, 한국의 방산업체는 다멘 조선소와 혜성 미사일 탑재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혜성 이외에도 콜롬비아가 개최한 방산 전시회에서 청상어, 경어뢰 등을 선보인 바 있어 한국 해군이 운용하고 있는 다양한 무기체계가 콜롬비아로 수출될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혜성은 어떤 장점을 갖추고 있어 콜롬비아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걸까요? 혜성은 최대 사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대함미사일의 대표 주자인 하푼보다 우수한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푼 미사일은 공대함, 함대함, 잠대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적 함정을 타격할 수 있는데, 공중에서 투사하는 에이지엠 팔십사 디는 약 이백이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지만 혜성과 동일한 방식 함대함 버전은 백사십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하푼과 함께 대함미사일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엑조세 미사일도 블록 쓰리 단계에만 백팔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달성하였을 뿐 블록 원과 블록 투는 혜성보다 짧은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해성의 사거리는 자유진영이 보유한 대함미사일 중에서도 단연 최고의 성능을 갖췄다는 의미인데요. 타격수단의 사거리가 우수하다는 것은 적의 공격 범위 밖에서 아군의 공격이 가능하다는 것을 뜻하고, 이는 곧 아군을 향한 적의 공격을 원천 봉쇄할 수 있어 전투의 승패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해성은 미사일의 엔진을 조금만 개량하면 백팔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확장할 수 있으니 콜롬비아 측에서 좋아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게다가 해성은 탄두 중량이 이백오십 킬로그램대로 아음속 대함미사일 중에서는 매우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미사일의 탄두 중량이 무겁다는 것은 그만큼 더 많은 장약을 탑재하고 있어 훨씬 강한 폭발력을 선보일 수 있다는 뜻인데, 하푼이 이백이십일 킬로그램, 엑조세가 백육십오 킬로그램 등인 것과 비교하면 이백오십 킬로그램대의 탄두 중량을 가진 해성이 더욱 강한 위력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탄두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쉽게 감이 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만재 배수량 만 이천 톤급의 슬라바급 순양함을 격침시킨 알 삼육공 넵튠 미사일의 탄두 중량이 백오십 킬로그램 수준이었으니 이백오십 킬로그램대의 탄두 중량을 가진 해성은 사실상 항공모함 정도를 제외하면 격침하지 못할 군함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례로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플라이트 쓰리를 기준으로 구천팔백 톤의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으며 줌왈트급 구축함은 만 육천 톤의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차기 주력 구축함인 공오오형 구축함은 추정 만재 배수량이 만 삼천 톤이니 사실상 미국, 러시아, 중국 등 세계 최정상급 군사강국들의 주력 함정도 일만 톤 내외의 배수량 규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백오십 킬로그램의 탄두 중량을 가진 대함미사일조차 일만 톤 이상의 체급을 지닌 적 함정을 격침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대의 탄두 중량을 가진 해성은 적이 어떤 함정을 끌고 오더라도 모조리 박살 낼 수 있는 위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 밖에도 해성은 최대 여덟 개의 변침점을 통해 아군의 함정과 섬들을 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해수면 오 미터 이하 정도의 높이에서 스치듯이 비행하는 sea-skimming 기동을 통해 적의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낮췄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는 전천후 대함 미사일입니다. 최근에는 해전의 양상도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방공 능력이 점차 중요해지고 있어 반대로 공격 측에서는 이를 뚫고 적을 타격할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한데 sea-skimming 기동까지 갖춘 해성은 실전에서 진가를 발휘할 것입니다. 그리고 콜롬비아에서 한국산 해성의 비중을 더욱 늘리면 늘릴수록 한국의 미사일 수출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으로부터 해성을 도입한 나라들의 주된 적은 중국입니다. 콜롬비아뿐만 아니라 중남미 일대는 중국의 불법 어선들과 해상민병대로 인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 미국, 한국, 프랑스 등의 도움을 받아 아예 중남미 해군들이 연합훈련을 실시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유조선 격침을 통해 해성을 주목받게 만든 필리핀도 역시 중국 해군의 위협에 맞서기 위한 전력이 더욱더 많이 필요한데요. 콜롬비아를 비롯한 다수의 나라가 해성을 탑재하고 임무를 수행하게 되면 유사한 안보 환경을 가진 나라들에서도 얼마든지 해성 도입을 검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해상에서 중국은 아예 우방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나마 파키스탄이 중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군사 분야의 협력을 이어가고 있지만 파키스탄은 인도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 서해, 남중국해, 태평양 등에서 중국 해군을 도울 수 있는 여력이 아예 없으며 태평양 근처에 위치한 대다수의 나라들은 중국 해군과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곧 해성 도입을 검토해 볼 수 있는 나라들이 차고 넘친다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콜롬비아 해군 함정에 해성을 추가함과 동시에 더 많은 국가들이 해성 대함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도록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앞으로 해성 미사일은 중국 해군의 발호를 저지하고 인도태평양 일대의 평화를 유지하는 선봉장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